아, 참. 엄마가 잡은 거 뭐라고?
여기
요, 이제 이거 무슨 고동이더라, 이거?
꼬막도 있고.
예, 꼬막도 잡았어. 왜? 잘했어. 싸우고 난리다, 이제.
내가 바닷가에서 살았어야 되는데.
그래, 엄마 그랬으면 대성했을 것이야.
바닷가로 시집을 갔어야 돼.
그래, 바닷가에 난 사람이 뜬금없이.
응. 내가 지금 생각해도 나는 바닷가에다 나 보내줬으면.
오, 있어, 있어, 있어. 잡으면 있겠어. 어?
응? 바닷가에다 엄청 많아.
그래.
미안해. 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뭐지.
여기는 나중에 쏙 있을 때 쏙 잡으러 오면 되겠다. 쏙이.
지금은 탈피할 때라서 껍데기가 너무 얇아, 애들이.
응. 새끼를 그거 해갖고 인자 새끼가 크고 있어.
엄마 오늘 저녁에 팔 아프다고 앓겠는데요.
파스부터 사야 되겠네.
나오지.
여기는 모래밭인데.
모래밭이 나왔습니다, 제군들. 모래밭으로 향하라. 아주 조용히 그냥 아주 몰두를 하시는구만, 다들. 그지, 진짜 언니야. 얼척없이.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드세요 좀.
아, 하나 더 시켰어.
홍차 어때요?
왜 몰라? 이름이 있잖아, 다.
야, 여기가 이거래 이걸 긁어 먹겠다고 더 있는.
야, 이제 좀 타야 되겠다.
과일향인가? 맞죠?
마지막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이쪽으로 돌려봐. 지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아니, 아니,
아까 찍은 사진 나한테 다 보내. 찍어줘, 둘이.
뒤에서 보면 주엽이 애인인 줄 알겠다.
완전 능력자인데 저렇게 저희를 밀고 다녀요? 나
하나밖에 안 치웠어?
내 약이.
비가 와. 어떡해.
이모 저랑 저희 내려갈래요.
일단 차를 갖고 오겠어.
저 멀리 던졌다가 텔 맞을 것 같아.
우리 물들 다 식었냐?
잠깐만 뭐하러 내려와.
안 할 건데 그냥 지저봐 비가 와요.
응, 그냥 가야 되겠어.
어제 많이 해봤잖아 이제.
아니 나는 해봤는데 거지가 못 해봐서 집어라고 데리고 들어왔더니 저놈이 그냥 왔다 갔다 서너 마리만 치고 잡질 않구만. 이거 봐, 바지락은 여기 반 나오잖아. 바지락은 지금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저놈이
엄마 그 코딱지만한 걸 잡아서 아까 거기에는 바지락이 있었나 우리 잡아놓은 거 어제?
어제 잡은 거?
응.
없었어 바지락은. 어제 우리 바지락은 안 잡았잖아.
그러면 그럼 버려. 그만큼 잡아서 뭐 하게.
일단은 잡아보는 거지 있으니까.
비 온다 가자.
가서
출발하자 차 막히기 전에.
건이 좀 잡아보고. 건이 어디 가서 잡아봤어? 네. 조개 잡아봤나? 이제 안 해봤어. 가도 되겠어?
어제 저녁에 더 과결차게 깨웠어야 되는구만.
예. 여기 바지락은 큰 거 있잖아요.
오,
바지락은 큰 거 나오네.
그러네.
예. 여기는 바지락이 달.
여사 고망패. 비가 와요.
이거를 잡겠다고 <laughs> 그렇게 상추를.
응. 짜자자잔.
아이고.
아니 이 정도로 잡아야지.
그래도 이 정도는 잡아야지 잡았단 말을 하지.
야.
그날 저녁에 또 세 개 까먹어 본 것까지 하면 많이
어. 아니지, 한 마리는 도망갔잖아. 와, 진짜 우리 진짜 누가 집어간 줄 알았지.
그래, 많이 잡았다. 그래.
얘가 그렇게 바깥까지 그 통을 통과해서 나왔을 거라. 근데 엄마 계속 의심했잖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그래.
도덕은 도덕 해간 사람이 죄를 받는 건 도덕 맞은 사람이 죄를 받는다고.
그 우리 그래서 엄마는 제발 저겨.
응.
그 아줌마가 몇 번이나 그랬어.
누가 집어가냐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잡은 꽃게, 박하지.
근데 나는 애들이 누가 와서, 야, 애가 많네?
애들이 이걸 왜 가져가냐? 그 동네 애들이 이 양반아.
신기하니까, 아니, 새로 오는 애들을 말했지. 그 동네 애들이 다, 그렇고, 애들도 없겠더만.
하긴 그 동네는 애들도 없게 생겼더라.
다 집들이 다른데.
야, 나 바보야. 이거를 통째로 실제로 잡았을 때 그 밤에 잡았을 때 있잖아.
안 찍어놨냐?
그거를 못 찍었어.
응,
잡는 모습만 찍고.
응,
게를 이마에 잡고 조개도 그마에 잡았는데.
응,
역시 아직은 안 되겠어. 그지?
응.
그래서 우리는 자, 짜자자잔. 순두부를 지금 끓이려고 했는데,
얘를 난 너희 한쪽씩 다 먹겠다. 한 마리 잡으니까 내 쪽에 나오니까.
응? 내 쪽이 나와?
나오지?
야, 그 거의 랍스타급인데, 그지?
응, 응.
근데 왜 그렇게 앉아서요? 무릎 아프게.
이거 봐라. 큰 말에서.
어, 야, 그 잡을 때 재밌었는데, 그지?
와, 이거 잡을 때가 완전 환상이었지.